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19일 모란장 자매농원을 찾았습니다. 옆에 두 군데는 들렸었는데 오늘은 또 새로운 곳을 한번 찾았어요. 아, 사장님이 참 친절하세요. 이름도 잘 가르쳐 주시고 값도 잘 가르쳐 주시고요. 자, 오늘 추천 상품, 여기 프릴이 아주 예쁜 묵은둥이, 이름 이거 깜빡 잊어버렸다.
캉캉.
캉캉. 여러분 캉캉 춤추시는 캉캉 아시죠?
캉캉 10,000원.
아, 값은 10,000원이랍니다. 여기는 뭐 1,000원, 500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대품들도 많이 있어요. 색깔 너무 좋습니다. 저기는 오팔리나도 있고요. 오팔리나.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시죠? 오팔리나는.
여기 한 몸이야.
또 한 몸이래요. 한 몸으로 이렇게 군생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 안에는 꽃피는 선인장도 있어요.
이거 5,000원이야.
이거는 값이 5,000원이랍니다. 어머, 사장님 너무 친절해서 <laughs> 제가 영상 찍는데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꽃피는 염자래요. 그리고 이거 아메치스 너무 예쁘죠? 아, 이 꽃피는 염자들은 값이 얼마인가요?
5,000원이야.
5,000원씩이요.
5,000원 있고 2,000원 있고.
네. 여기는 원종 에보니. 이야, 기가 막히다. 오, 화분의 크기가 20cm도 넘어요. 아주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창들도 많이 있네요.
그거 10,000원씩.
아, 이거는 한 포트에 10,000원씩이랍니다. 너무 튼실합니다. 환엽이에요. 잎도 아주 두툼하면서 넓어요.
안녕하세요.
아, 참 좋습니다. 동네에서 구입할 때보다 <laughs> 여기 오니까 값이 저렴하면서 <laughs> 물건이 좋아요. 가성비 좋은 이런 창들입니다.
여기 하나 찍으시죠.
아, 또 추천해 주시는 여기 이거는 철화인데요. 이것의 이름은
이게 뭐 이름을 지금 못 외웠네?
아, 깜빡 하셨대요. 저도 이거 조그마한 걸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을려심 철화 같기도 하고요. 대단합니다. 아, 여기는 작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대품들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바이올렛 퀸 같아요.
아, 색깔 참 이쁩니다. 어머, 어느 거?
그런 건 3,000원씩. 요거 두 개 다.
아, 이거는 한 포트에 3,000원.
창도 3,000원.
한 손을 찍으면서 약간 흔들렸습니다. 조그마한 창들인데요. 3,000원씩. 아주 귀엽고 코스가 대단합니다. 여기는 또 철화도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전부 비싼 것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요것도 5,000원.
아, 이거는 5,000원.
5,000원. 요것도 5,000원.
아, 여기
요것도
익스펙트리아 철화인가? 네, 아주 뭐 사장님이 상품을 잘 지금 보여주고 계세요. 또 제가 저쪽으로 돌아가면 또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것도 1,000원.
무슨 철화인지. 어우, 이 철화 한번 보세요. 대단합니다. 이거는 화분의 크기가 30cm가 넘는 것 같아요. 철화가 엣지 있는 철화예요. 아주 지퍼처럼 일자로 쫙쫙 잘 서 있네요. 네, 그러면 여기 500원짜리 다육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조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대단합니다. 부지런들 하십니다. 벌써 7시도 되기 전에 이렇게 물건들을 다 진열을 하셨는데, 오늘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불이, 조명이 약간 좀 어두운데 참고하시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야, 여기 500원짜리들을 어쩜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나오셨는지.
그건 화제 500원.
네, 화제예요. 이름이 화제. 어머, 이 통통한 거 좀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laughs> 키우려면은 아마 1년도 더 넘어야 키웁니다. 네, 한번 잘 구경해 보세요. 이런 물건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자매농원입니다. 야, 아직 7시가 채 안 돼서 그런지 조금 주위는 이렇게 껌껌한데요. 매니아분들은 많이 오셨어요. 아우, 여기 보세요. 너무 이뻐요. 너는 이름이 뭐니? 얘 이름은 을려심이라네요.
올려주신.
네. 아유, 코끝 좀 보세요. 빨갛게 물들었는데, 아, 글쎄 이게 500원이라네요. 저는 이 모란장에서 500원의 <laughs> 매력에 푹 빠졌답니다. 아, 여기 좀 보세요. 아, 이쁜 아가야. 너는 이름이 뭐야? 어디 좀 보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거기 이름 써있죠?
노드리메스? 조금 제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요. 새로운 품종인가 봐요. 아주 튼실해요. 어우, 여기 귀여운 이건 진주 목걸이. 이렇게 조그만 포트에서도 꽃대들을 올리고 있네요. 이래서 다육맘들이 참 좋아하시는 이러한 다육이들이에요. 조금만 해도 탄탄하고 탱글탱글하고요. 값도 저렴하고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네요. 야, 얘 물든 거 보세요. 정말 얘네들은 아가라고 불러주고 싶어요. 야, 또 한번 보자. 여기는, 야, 너희는 물이 좀 빠졌구나. 햇볕만 보면 그래도 빨갛게 물 들 거지. 네, 디지아예요. 꽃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여기는 또 뭐니? 아, 네.
브레이브처럼, 브레이브처럼 요거
브레이브 철화가, 그쪽에서 또 브레이브 철화를 아주 우리 사장님이 지금 친절하게 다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5,000원씩.
이게 친절한 가게가 더 가고 싶지요. 네. 아우, 저기 이쁜 철화들 많이 있습니다. 철화가 큰 것도 이쁘지만 또 작은 것도 또 귀엽네요. 네, 그러면 저기 또 다른 쪽으로. 여기는 꽃피는 염자들이래요. 아우, 색깔 보세요. 사장님, 이건 한 포트에 얼마예요?
그건 1,000원이야.
어머, 1,000원이에요? 아우, 깜짝이야. 1,000원이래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꽃피는 염자가 1,000원. 대단합니다. 여기는 또 철화를 많이 꺼내 놓으셨어요. 야,
브레이브처럼 그거 7,000원씩.
브레이브 철화인데요. 이 값은 7,000원이래요. 이야, 이야, 대단합니다. 물도 참 잘 들었어요. 멋있어요. 철화가 이렇게 엣지 있게 일자로 지퍼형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산만하지 않고요. 값이 있어 보입니다. 7,000원이래요. 여러분들 잘 보셨다가 오늘 못 나오시면은 또 다음 장에 5일 후에 또 장이 서지요. 그때 오셔서 또 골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마음속으로 찜 해놓으세요. 아, 여기 또 꺼내 놓으시네요. 아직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그렇게 다는 못 꺼내 놓으셨어요. 지금 막 꺼내 놓고 계십니다. 사장님, 이거는 뭐죠?
요거 이름은요?
맥킨토시
맥킨토시. 네.
2,000원씩입니다.
2,000원씩이래요.
이거 너무 좋죠?
네. 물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세 개는 5,000원 드리고요.
아, 세 포트에는 5,000원이래요. 어머, 이렇게 튼실하고 좋은 거 세 포트에 5,000원.
응.
자구 달린 거 보세요.
어떤 거?
야, 하나는 2,000원인데 세 개는 5,000원.
3,000원, 두 개 5,000원.
색감도 너무 예뻐요.
아유, 그러게 준비성이 없어서 지난달에 신문을 안 갖고 오더니 오늘은 또 불을 안 갖고 왔어요.
네. <laughs> 오늘은 빨리 나오면서 조명을 준비해 가지고 오셨다고 조금 이렇게 끌탕을 하고 계시네요.
그거는 10,000원, 요거는 3,000원. 응, 바이올렛.
그래도 이제 시간이 가면은 점점 밝아집니다.
3,000원, 두 개 5,000원. 너무 예뻐.
네. 그러면 뭐 1,000원짜리, 5,000원, 또 500원, 또 뭐 값은 다양합니다.
이거
네. 지금 매니아분들 오셔서
내가 조금 손님만 미친 게 아니라 나도 미쳐가지고.
<laughs>
아니
아, 나 개미지옥에 빠져갖고 미치겠어.
그러니까 손님만 그런 게 아니라 나도 그렇다니까.
아, 사장님이 오늘 빨리 나오시면서 조명을 준비 안 해오신 거를 엄청 속상해 하시네요.
말도 마요. 나도 농장 가면 그냥.
네. 그거 이름은 뭐예요? 하나 들어 보여주세요.
요거요?
네.
뮤질리. 뮤질리.
뉴질리래요. 아우, 오, 묵은둥입니다.
묵은 대 좀 보세요.
오, 5,000원입니다.
5,000원입니다.
아, 사장님이 저가지고 호흡이 척척 잘 맞네요. 야, 묵은둥이 또 선인장 뭐 골고루 가져오셨어요. 여러분들 나오시면 마음껏 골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 보셔요.
어떤 거요?
매직골드.
매직골드. 그야말로 그대로. 자, 골드입니다.
레티지아, 네, 예, 레티지아 매직골드.
레티지아 매직골드. 네, 좋죠. 아우, 색깔.
그건 3,000원입니다.
아, 값은 3,000원. 오늘은 저하고 둘이 <laughs> 사장님하고 정보를
그거 창이에요, 에보니 창. 예, 예.
어머, 근데 이쁘다, 이런 거.
아, 엄청 싸게 팔아요, 나 지금 그거.
주시네요. 네.
요게 하늘인데.
아, 요즘에 조그만한 그 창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딴 데 가보세요. 15,000원 받을 거야. 자, 10,000원이야.
요거 어디다 해야 돼? 누가 가져갈 거야.
저도 가면서 여기서 저 창 하나 가져가고 싶어요.
가져가지. 이거 지금 창 두 개밖에 없는데. 요거는 3,000원, 얘는 10,000원.
아니, 똑같은 거잖아.
에보니 창인데, 아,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500원짜리지만 그쪽에 매니아분이 있어서 접근을 못하고 있는데 그 고르고 계시는 거 너무 좋아요.
아, 똑같은 건데 그 에보니 창 이런 거는 보통 15,000원 갈 거예요. 요 두 번째, 가운데 두 번째, 그거 너무 이쁘잖아. 어서.
앞에 거 봤는데?
아니, 앞에 거든 그거든 뭐 물이 너무 이쁘게 들고 모양도 이쁘잖아.
여러분 쭉 잘 보셨나요? 보시고 이번에 못 나오시면은 다음 장에 오셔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거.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
이거 웃자란 거예요. 사장님 원래 저렇게 자라는 거예요?
이른 시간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거 웃자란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이게 웃자라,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퍼져.
사장님 목소리가 아주 활기차십니다. <laughs>
어떤 거? 10,000원, 10,000원이면 거저야.
네.
거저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다음 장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